이번 시간에는 컬러 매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촬영 장소와 시간이 같더라도 햇빛의 색이나 여러 요인에 따라 색감이 달라 보일 때도 많습니다. 그런 경우 컬러 매치는 아주 간단하게 서로 다른 장면이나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의 색감을 비슷하게 맞춰주는 기능입니다. 같이 따라해볼 분들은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소스를 다운받아 같이 해보셔도 됩니다. 다운받은 영상을 타임라인에 가져옵니다. 그리고 상단의 윈도우, 루미트리 컬러를 클릭해서 패널을 열어줍니다. Color Wheel and Match 항목에 들어가면 Comparison View라는 비교 화면을 켤 수 있습니다. Comparison Viewer 창은 컬러 매치가 아니더라도 색감을 비교하고 확인할 때 유용한 창입니다. 이 Comparison View를 이용하면 현재 클립과 타임라인의 다른 장면을 나란히 보면서 색을 맞출 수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화면은 색감의 기준이 되는 영상으로 뷰어창 아래 있는 스크롤바를 이동해서 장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은 색감을 바꿀 영상으로 타임라인을 이동해서 선택할 수 있고, 좌우 두 개의 영상이 맞는지 확인했다면 Apply Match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기준이 되는 영상 색감에 맞게 변경되었습니다. 이때 인물이 있는 장면이라면 Face Detection 옵션을 켜주시는 게 좋은데요. 피부톤을 기준으로 매칭을 해주기 때문에 좀 더 자연스럽게 결과가 나옵니다. 효과 전후를 비교하고 싶다면 루미트리 컬러의 효과를 클릭해서 on/off를 하며 비교하면 됩니다. 그 후에 색감의 미세 조정은 Basic Correction을 클릭해서 조절하면 됩니다. Basic Correction의 컬러 값들을 조절하며 마무리 작업을 하면 색감이 다른 영상도 비슷하게 맞춰집니다. 이런 방식으로 컬러 매치 기능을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